반갑습니다. 민쌤입니다. 아, 오늘은 을사년 화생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오미로 간다라는 것은 어, 뭔가 빠르게 어, 변화를 하고 어, 변화, 화기운이죠. 뭐 발전을 도모를 하거나 이렇게 문명 발전, 뭐 이렇게 시시각각 바뀌는 거 있죠. 이런 게 이제 화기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을사년의 키워드는 음, 이제 화가 이제 땅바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화는 어, 토를 향해 가죠. 어, 화생토를 하기 위한 지장간 안에도 보면 이게 화생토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을사년에는 무토, 경금, 이 병화라는 키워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음, 예를 들어 갑진년에는 뭐 을계무라는 게 지장간에 있었죠. 이거를 어, 갑진년에는 키워드를 가지고 썼었다고 봐야 되겠죠. 지장간에 있는 것은 그 해에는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을사년에는 무토, 경금, 병화라는 걸 쓸 수가 있습니다. 무토가 어, 사화의 십이운성으로 건록이죠. 병화도 사화의 건록이고 경금은 장생이죠. 장생이라는 것은 금방 생겨난 거기 때문에 씨앗에 가깝다. 쓰기는 사실은 어렵다. 어, 언제 쓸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무신년까지는 가야 된다는 거죠. 것이죠. 그러면 이 주장간 안에서 화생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을사년에 이제 지장간 안에서의 키워드는 어, 화생토가 이제 어, 주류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 경금은 금방 생겨난 거기 때문에 어, 쓰기는 어렵다. 무언가를 시작을 하기 위한 시드머니에 가깝다. 어, 내가 이제 뭐 주식 투자든 무언가를 하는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무신년이 되면 극대화로 커지겠죠. 그러니까 어, 본인들이 을사년에 이 경금이 이제 뭔가 시작을 하는 것인데 무엇을 시작을 하는지 유심히 봐야 되겠죠. 그럼 일간별로 이 화생토가 무엇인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화생토가 된다라는 것은 문명 발전을 의미합니다. 밝을명, 화기운이 발, 발달하는 것이죠. 어, 옛날 시대의 원시인들이 불을 발견함으로써 문명 발전을 이뤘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사오미로 간다라는 것은 무엇가, 무엇이, 무언가 크게 발전을 의미를 하고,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큰 집으로 이사를 가야 되겠다. 혹은 내가 이제 공부를 해서 지식을 쌓아야 되겠다. 뭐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키우려고 애를 쓰겠죠. 그게 그 모든 것들이 발전을 의미를 하고, 이게 밝을 명이 들어가, 어, 화기운이라는 것은 밝을 명이기 때문에 이제 발전, 발전을 하고 싶다는 것이죠. 뭐, 무엇이든지 키우고 싶다. 뭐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좋은 회사에 들어가고 싶다. 이 모든 것이 발전을 의미를 합니다. 예, 화생토 자체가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발전, 변화, 새로운 첨단 기술, 신문물을 받아들이고 문명 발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간별로 화생토가 무엇인지를 보면 됩니다.
갑목일간이나 을목일간들한테는 어, 화생토가 된다라는 것은 토, 즉 재성이 어, 이제 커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토, 어, 재물에 관련된 거에 대해서 뭔가를 키우고 싶다라는 거죠. 그런 게 뭐냐? 금융 공부를 한다든지, 어, 돈 관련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거. 이런 거에 집중적인 키워드가 이제 발, 어, 생긴다라는 것이죠. 재성이 발전을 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금융 공부라든지 주식이나 채권이라든지 이런 투자를 한다라는 것이죠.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에 관심을 집중도를 가지고 이런 걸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게 관련된 어, 공부를 한다든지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걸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남자분들은 여자한테 관심을 매우 많이 어, 가지겠죠. 병화 정화일간들이 화생토가 된다라는 것은 이 식상이 강화가 되는 것이고, 식상이 강화된다라는 것은 어, 식상이라는 것 자체는 어, 일이 많아지는 거죠. 일이 많아진다라는 것은 어, 실무 경험을 쌓는다라는 거죠. 실무 능력이 강화가 되고 혹은 식상의 가치가 올라가는, 내가 하는 일에 가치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은 식상이 강해진다라는 것은 연애 결혼운이 어, 충분히 열릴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연애운이 강해지고, 어쨌든 이 식상이라는 것은 음, 실무 능력이 강해진다, 새로운 일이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토기토일간 분들한테는 이 토기운이 강해진다라는 것은 어, 비견겁재에 관련된 거죠. 비견겁재. 비견겁재가 강화가 된다라는 것은 어, 독립성이 강화가 되고 경쟁력이 강화가 되는 것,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내 일을, 내가 하는 일을 어, 굉장히 중점적으로 강화를 시킨다든지 이런 게 생길 수가, 독립성이 강화가 되죠. 이런 분들은 어, 홀로 된다라는 것은 어, 이제 뭐 이혼이라든지 뭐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넓게 봤을 때는 뭐 인맥 형성이라든지 뭐 인간관계 이런 갈등들, 이런 일이 발생을 할 수 있고, 뭐 새로운 인연을 만난다든지 이런 거, 이런 게 모든 것들이 비견겁재에 들어가는 것이죠. 어쨌든 비견겁재가 들어온다라는 것은 경쟁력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자기 일을 추진하는 능력이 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연들과의 갈등들, 이런 게 생겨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경금, 신금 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토가 강화가 된다라는 것은 음, 물론 뭐 공부를 한다든지 뭐 학문, 승진 뭐 이런 데 관련된, 만약에 집에서 놀고 있는 분들은 계속 백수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 어쨌든 뭐 이권에 관련된 거에 뭐 동참을 한다든지 뭐 자격 득실, 예. 뭐 자격증 공부라든지 뭐 이런 거, 뭐 승진 시험 이런 거, 그리고 주식이라든지 코인, 가만히 앉아서 코 풀 수 있는 거에 대한 연구를 끊임없이 한다라는 거죠. 경금, 신금, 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인성운이 강화된다라는 것은 어, 건강에도 어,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뭐, 음, 뭐 임대소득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어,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라는 마음이 끊임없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어, 돈 욕심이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강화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뭐 승진이라든지 뭐 시험 합격, 학문은 이런 게 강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수계수일간 분들은 화생토가 된다라는 것은 관성이 강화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뭐냐, 일반인들은 어, 폼 잡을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외모에 굉장히 신경을 쓰겠죠. 폼을 잡으려면. 여자분들은 뭐 이뻐지려고 굉장히 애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관성이라는 것 자체는 남자분들한테는 어, 자식운이 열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음, 결혼이라든지 어, 연애 이런 거에 중점적으로 두고 이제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결혼에 관련된 게 키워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임수계수일간 분들은 인기가 상승을 함으로써 감투 발전, 그리고 혹은 뭐 프랜차이즈 관련된 사업 이런 거에 어, 관심을 가지고 어, 생활하실 분들이 이제 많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관성이라는 것은 뭐 직책 발전도 되지만은 뭐 조직, 직장 이런 거에 어 뭐 이롭지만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음 있어 보려고 애를 쓰는 것이고, 뭐 감투, 뭐 폼을 잡는 일 이런 거에 가담을 할 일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남녀 불문하고 어, 외모에 굉장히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을사년 화생토에 대한 키워드에서 제가 간, 잠깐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장간에 있는 이 무토, 경금, 병화는 을사년에 이 사년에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어, 핵심이고 키워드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음, 을사년 화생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